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대구 수성구 수성동 일가의 아파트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성구 수성동 일가는 총 오천이백팔십팔 세대의 아파트가 있고요. 자, 연식별로 보시게 되면 칠십 년대 아파트가 이백팔십삼 세대, 팔십 년대 천이십사 세대, 구십 년대 천육십 세대, 삼십 년 이상 된 아파트가 이천삼백 세대 정도, 삼백 세대 이상 있죠. 이천 년대 아파트 천육백삼십구 세대, 이천십 년대 구백칠십구 세대, 이천이십 년대 삼백삼 세대, 총 오천이백팔십팔 세대가 있고요. 가장, 음, 많은 평형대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천사백팔십이 세대가 가장 많네요. 그리고 오십구 제곱미터가 팔백이십일 세대, 백삼십오 제곱미터가 구백이십오 세대, 그런, 그렇게 많이 배치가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단지별로 보겠습니다. 뉴 골든 맨션 천구백팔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네요. 전용 백삼십 제곱미터. 평수로 하시면 사십오 평 정도가 나올 겁니다. 어, 거래 내역이 없죠. 자, 더, 더샵 수성 오클레어 전매 제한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부터 어, 거래가 되, 가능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입주 예정이고요. 자, 분양가 보시게 되면 전용 오십 제곱미터가 삼억 구천구백이었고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두 타입인데 분양가가 팔억 천이백만 원. 엄청난 고분양가 논란을 일으켰던 단지가 되겠죠. 자, 동양아파트 이천이 년 준공이고요. <clears throat> 건폐율 삼십팔, 용적률 이백이십이 퍼센트고요. 전용 팔십일부터 백이십이 제곱미터까지 십팔 세대가 있습니다. 거래 내역을 보시게 되면 이억 구천팔백에서 음, 이십일 년 거래는 요거 한 건이고요. 이십 년 거래까지 포함했을 때 삼억 오천구백까지 거래가 있었고요. 현재 호가는 삼억 오천에서 사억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없네요. 동양 엘레브 전용 오십구에서 백이십삼 제곱미터까지 이백구 세대 이동 건물, 이동 아파트고요. 건폐율 십육 퍼센트, 용적률 이백육십육 퍼센트, 이천육 년 준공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년 거래 내역은 사억 이천오백부터 팔억 오천까지 거래가 있었고요. 전세는 이억 구천사백에서 사억 구천삼백오십. 이건 갱신계약이겠죠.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게 있었습니다. 어, 현재 호가는 육억에서 십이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호가가 엄청 올랐죠.
전세는 사억 오천, 사억 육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삼성맨션, 어, 이름이 굉장히 올드해 보이시죠? 천구백칠십구 년 준공이고요. 칠십육, 칠십구 전용 두 가지 타입이 있네요. 삼십삼 세대고요. 거래 내역 보시게 되면 이십일 년 삼억에 거래가 있었네요. 근데 이십 년 거래 내역을 보시면 일억 육천입니다. 거의 두 배 이상 일 년 만에 뛰었죠. 일 년도 안 됐죠. 거래 내역 상황 보시면 육 개월 정도 차이 나니까 엄청 많이 호가가 뛰었습니다. 거래 내역도 그렇고요. 현재 호가는 사억입니다. <clears throat> 어, 전세는 이십일 년에는 일억 칠천 거래가 있었네요. 지금 전세 호가는 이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삼호 수성타운 삼 개동 건폐율 이십일, 용적률 이백삼십칠, 전용 오십구에서 백삼십일 제곱미터까지 이백구십이 세대가 있고요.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이 됐습니다. 자, 이십일 년 거래 내역은 삼억 이천만 원 거래 내역이 있고요. 이십 년 거래는 이억 구천이백, 삼억 구천육백 있는데 현재 호가를 보시면 사억에서 십억입니다. 엄청나게 높은 가격에 매물이 나와 있네요. 전세는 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 거래 내역은 이십일 년 기준 삼억 삼천에서 사억 육, 육억 오천까지 거래가 있었습니다. 자, 삼익 아파트 천구백칠십팔 년입니다. 어, 전용 사십사에서 십팔 평형, 십구 평형 좀 되겠죠. 전용 팔십이까지 있습니다. 백 세대고요. 거래 내역은 이십일 년 거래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이유는 아시겠죠? 자, 현재 호가는 사억에서 오억 팔천까지 호가가 나와 있고 전세는 이억 삼천에서 이억 팔천 나와 있네요. 이십일 년 전세는 삼억 사천, 이십 년은 일억 천만 원의 전세 거래가 있었습니다. 삼환 아파트 천구백칠십구 년이고요. 전용 오십오에서 팔십팔 제곱미터까지 백오십 세대. 어, 거래 내역 보시면 이십일 년 삼억 구천칠백 거래가 있었고 이십 년 삼억 천백, 삼억 이천오백, 이십 년 거래가 있었네요. 현재 호가와 비교해 보시면 현재 호가는 오억에서 육억 칠천입니다. 전세는 이억 오천에 나와 있는데 이십일 년 전세 일억 오천, 삼억 이천, 이억 팔천, 일억 팔천구백 이렇게 거래가 있었네요. 세안 아파트 천구백팔십삼 년 준공이네요. 전용 사십일에서 칠십구 제곱미터까지 오십육 세대고요. 이십일 년 거래는 이억 삼천오백에 한 건 거래가 있고요. 이십 년은 일억 구천, 사억 천오백 이렇게 거래가 됐네. 된 모습을 보입니다. 전세는 일억 삼천, 이십일 년 거래 있었고요. 현재 매물은 없고 전세는 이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수성아파트 준공 천구백팔십이 년, 사십 년, 만 사십 년이 됐죠, 이제. 자, 전용 오십삼에서 육십오까지 중소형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삼십육 세대, 거래 내역도 없고 매물도 없습니다. 자, 수성 그린타운 이천오 년 준공, 이개동 건폐율 이십삼, 용적률 이백오십삼, 전용 오십구, 전용 팔십사, 전용 백구까지, 어, 이백일 세대 단지고요. 거래 내역 보시면 오억에서 팔억까지, 근데 팔억 거래는 이십 년 십일월 거래입니다. <clears throat> 거래가 있었고, 전세는 삼억 천오백에서 사억 칠천까지 이십일 년 거래 내역 보입니다. 현재 호가는 오억 이천오백에서 구억까지 나와 있고요. 전세는 삼억 천에서 오억까지 나와 있네요. 수성 대백 인터빌 건폐율 이십사, 용적률 이백육십이, 전용 오십구에서 백이십육 제곱미터까지 이백삼십오 세대, 이천삼 년 준공이고요. 자, 거래 내역 보시게 되면, 어, 이십일 년 삼, 삼억 오천부터 사억 사천오백까지 오십, 전용 오십구에서 거래가 나왔습니다. 현재 호가는 사억에서 칠억 육천오백. 음, 뭐 호가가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은데요. 왜냐하면 대형의 거래 내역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전세는 삼억 칠천, 사억 오백만원 거래 내역이 있네요. 자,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십오 동 제일 큰 거죠. 수성동 일가에서는 건폐율 이십삼 퍼센트, 용적률 이백이십칠 퍼센트, 전용 칠십육에서 이십칠 평에 해당합니다. <clears throat> 전용 백구까지 구백칠십구 세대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이고요. 이십일 년 거래 내역 팔억 육천이백, 십일억 오천, 십일억 팔천칠백, 십삼억 거래가 있었네요. 현재 호가는 팔억에서 십사억 오천이고요. 전세 이십일 년 사억 이천에서 오억 칠천, 팔억까지 있네요. 전세도 팔억까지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전세 호가는 사억 삼천에서 칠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수성산이담 전용 팔십사, 전용 백십육 타입이고요. 백십구 세대 이천오 년 준공입니다. 어, 거래 내역은 오억 육천, 육억 오천, 육억 오천은 이십 년 거래입니다. 있었고요. 현재 호가는 오억 칠천에서 팔억 오천, 이십 년 기준으로 보면 호가만 보시면 이억 정도가 오른 상태가 되겠죠. 백사십일 제곱미터가. 전세는 삼억 칠천 거래가 있었고, 어, 사억 오천에 이십 년 거래가 있었네요.
수성 영남타운 건폐율 이십일, 용적률 이백삼십팔, 어, 전용 이십구 제곱미터, 아주 소형이죠. 부터 백이십구 제곱미터까지 이백사십육 세대 이천 년 준공입니다. 거래 내역은 일억 삼천팔백에서 오억 오억 이천 이십일 년 거래 내역이 있었고요. 음, 오억 팔천 거래는 이십 년도 거래입니다. 현재 호가는 일억 사천오백에서 구억 이천입니다. 호가가 음, 가장 큰 평수 기준으로 봤을 때 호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전세는 구천에서 <clears throat> 사억 오천 거래가 있었네요. 자, 신세계타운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입니다. 십일 동 건폐율 십팔 퍼센트, 용적률 이백사십 퍼센트고요. 어, 전용 팔십사부터 이백오십까지 중대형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구백삼십 세대. <clears throat> 거래 내역 보시면 칠억 삼천이백오십만 원부터 팔억 구천까지 음, 거래 내역이 확인되고요. 현재 호가는 오억 오천오백에서 십구억입니다. 와우. 전세는 삼억 천오백에서 오억까지 이십일 년 거래 내역이 확인됩니다. 자, 오성우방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이고요. 육 개동 건폐율 이십, 용적률 삼백사십구 퍼센트, 어, 전용 오십구에서 백삼십사 제곱미터까지 사백구십육 세대고요. 거래 내역은 이십일 년 기준으로 사억 천오백에서 오억 구천까지 거래가 됐네요. <clears throat> 현재 호가는 사억 천에서 팔억까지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오십구는, 어, 거래, 앞전 거래와 큰 차이가 없지만, 어, 뒤에 큰 평수는 호가가 엄청나게 올라간 상황이 되겠죠. 전세는 이억 구천에서 사억 이천까지 이십일 년 거래 내역 보였습니다. 현재 전세 호가는 이억 육천에서 오억에 나와 있네요. 유성 푸르나임 이천칠 년 준공 팔십사 제곱미터, 어, 다 전용 팔십사가 되겠죠. 이백삼십오 세대, 오 개동 건폐율 십구 퍼센트, 용적률 이백팔십사 퍼센트 단지가 되겠네요. 거래 내역은 사억 팔천에서 팔억 구천. 되게 이상한데 전용 팔십사, 팔십사거든요. 같은 달 거래가 됐는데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게 거래가 됐네요. 둘 중에 하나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아마 증여 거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어, 전세는 삼억 구천백에서 사억 구천까지 거래가 됐네요. 그렇다면 이 고가에 거래된 게 증여일까요? 저가에 거래된 게 증여일까요? 저가가 보통 증여일 텐데 조금, 조금 그렇습니다. 층간 차이로 이렇게 난리가 이만큼까지 나지는 않을 거니까요. 자, 태왕 리버뷰 사 개동 건폐율 오십칠, 용적률 이백사십사 퍼센트 단지고요. 이천사 년 준공입니다. 전용 팔십사에서 백사십팔 타입까지 이백팔십팔 세대. 어, 거래 내역은 사억 오천오백, 육억 구천구백. 요거는 이제 이 층이고 요거는 이제 로얄층인데, 그래도 이것도 가격차가 꽤 많이 나죠. 거의 이억 삼, 사천 정도가 차이가 나니까요. 그 다음에 육억 팔천칠백에 거래가 있었고요. 현재 호가는 육억 육천에서 십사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전세는 삼억 칠천, 사억 오천 거래가 각각 있었네요. 태화 아너스클럽 전용 백 제곱미터에서 백오십이 제곱미터까지 구십팔 세대고요. 이천오 년 준공, 거래 내역은 이십 년도에 거래가 있고 이십일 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육억 칠억 삼천오백, 현재 호가는 칠억 오천에서 십삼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십삼억이면 어, 전용 백오십이가 한 구억 정도, 구억에서 십억 정도 가격 이십 년 기준으로 그 정도라고 봤을 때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른 호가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전세도 이십일 년도는 칠억 육천의 거래 내역 한 건이 있습니다. 자, 한가람 주상복합 건폐율 사십구 퍼센트, 용적률 사백구십삼 퍼센트고요. 전용 오십구에서 백삼십사 제곱미터까지 이백칠십이 세대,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입니다. 거래 금액은 이억 삼천사백오십만 원, 삼억 삼천오백만 원. 요건 층간 차이이긴 한데, 특징적인 게 층간 차이의 가격이 굉장히 좀 많이 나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타입에서는 이십일 년 거래 높고 이십 년 거래 삼억 구천, 오억 팔천 거래가 있었습니다. 현재 호가는 오억에서 팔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세는 이십일 년 기준 이억 천육백에서 삼억 삼천까지 거래가 있었고요. 전용 백삼십사에 사억은 이십 년 거래였네요. 전세는 이억 삼천에, 이억 팔천에서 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어, 단지 현대단지입니다. 현대 육십육, 전용 육십육이고요. 천구백팔십삼 년 준공입니다. 거래 내역이 없죠. 현재 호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팔십삼 년에 이십칠 평형 정도 되는 전용률을 가지고 있는데 호가, 호가가 사억 오천이다. 이유는 아실 것 같, 같습니다. 자, 수성동 일가 아파트 확인해 보셨고요. 수성동 일가 보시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아파트 비중이 꽤 많이 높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까지 아파트들은 재개발, 재건축 이슈들이, 어, 맞물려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